인재 중시, 정도 경영, 최고 지향, 변화 선도, 책임 신뢰까지 다섯 가지 핵심 가치를 변함없이 지켜온 동방노보펌은 우리나라 최초 방화문 전문 회사로서의 성공적인 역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We make the best. 동방노보펌. 국내 최초 방화문 전문 회사 동방강건을 탄생시키고 한국 방화문의 새로운 역사와 지평을 연 한 사람. 바로 동방노보펌의 창업자 오정섭 회장입니다. 천구백십오 년 일제강점기 시절 광천에서 태어난 오정섭 회장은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열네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철공소 직원이 되었습니다. 작디 작은 손을 가지고 철공소의 기술을 배워나간 어린아이는 최고의 철공기술자가 되겠다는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나아갔습니다.
정직하여야 한다. 그것이 그분의 인생 철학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연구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셨던 분입니다. 스스로 필요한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스스로 자기 개발을 위해서 노력을 하신 분입니다. 가난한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공부함으로 모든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아 이 회사를 창업하게 된 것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청년이 된 오정섭 회장은 선만 강제공업사라는 작은 철공소를 시작으로 천구백사십사 년 국내 최초의 철제문 전문회사 동방강건사를 창업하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내실을 다졌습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축적한 기술력과 열정으로 오정섭 회장은 천구백오십칠 년 주식회사 동방강건을 설립하며 방화문의 새 역사를 열게 됩니다. 우리나라 대표 방화문 회사를 설립하며 최고 기술자로서의 꿈을 이룬 오정섭 회장은 늘 배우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
네, 오정섭 회장님은 어려서 매우 가난해서 배움을 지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런 가난 속에서도 스스로 공부하는 자세를 잃지 않으셨고 회사가 잘 돼서 이익을 남기면서부터 주위에 불우한 사람에 대해서 베푸는 삶을 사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시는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는 자신처럼 돈이 없어 학업을 중단하는 학생들을 돕겠다는 마음으로 장학사업에 열정을 쏟았습니다. 자신의 성공을 사회와 나눈 오정섭 회장. 능력은 있어도 공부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인재들을 위해 그는 천구백오십구 년 장학재단 동성회와 동성학교를 설립합니다.
동성학교는 오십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성실을 모토로 하고 정직을 모토로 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분야가 인성입니다. 그래서 선한 인성을 가지고 있는 인재들을 육성하는 것이 우리 학교가 존재하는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성학교는 어, 자연 환경 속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또 친구들 관계가 좋은 것이 동성학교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친구들과 힘든 점이 있어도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배움이라는 것은 하나의 특권입니다. 동성학교 학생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은 나누기 위해서, 베풀기 위해서, 그러므로 베푸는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기 바랍니다.
당대 최고의 기술자로 업계를 선도하고 교육을 통한 환원으로 사회를 밝히는 스승으로 살아간 오정섭 회장. 나눔의 가치를 진정으로 알고 아낌없이 나눔을 실천한 그의 자랑스러운 정신은 동방노보펌의 기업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노사가 하나 되어 기술과 정도 경영의 자랑스러운 정신을 이어가고 있는 동방노보펌은 꿈과 희망으로 가득 찬 미래의 문을 함께 열어나가겠습니다. We make the best. 동방노보펌.